어, 현재 백아이씨 발열 테스트 어, 진행 공정 음, 보여드리겠습니다. 어, 현재 power supply를 오 볼트로 소켓 보드에 전원 인가가 되어 있고요. 어, 현재 시료 소켓에 삽입 후 어, 옆에 소켓 옆에 달려있는 엘이디 깜빡거림 확인해 보겠습니다. 소켓 삽입해 주세요. 보시면 깜빡거림을 보이시지만 양품인 경우에는 영 점 오 초마다 깜빡거리는 어, 기준으로 어, 양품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 상태에서 어, 전류 체크를 해보게 되면 영 점 영이 밀리암페어 어, 정상적으로 전류가 어, 흐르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 상태에서 현재 불량 시료 같은 경우에는 전원을 공급했을 때 발열이 발생되기 때문에 어, 엘이디 깜빡거림이 영 점 영오 초로 어, 설정을 해놔 있기 때문에 어, 빨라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열풍기로 열을 가해 보겠습니다. 위에서 좀 해주세요. 네, 이런 식으로 어, 열이 올라가게 되면 어, 엘이디가 빨리 깜빡깜빡거리는 걸 확인할 수 있고, 열이 다시 떨어지면 정상적으로 엘이디가 깜빡거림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